다 함께 찬송가 337장 함께 찬송하심으로 오늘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이 시간 함께 중보의 기도하실 때 오늘은 동역하는 선교지와 구제하는 기관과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제가 선교지를 불러드리겠습니다. 베트남 조계진 선교사님, 필리핀 심재규 선교사님, 김종필 선교사님, 인도 김경미 선교사님, 임현필 선교사님, 캄보디아 엄갈렙 선교사님, 일본 이성원 선교사님, 중동 사역하는 SWM 선교회, 러시아 이산지 선교사님, 미 전도종족 사역하는 박태수 선교사님, 세종의 고려대 홍익대 사역하는 CCC, 텍사스 유학생 사역 김영수 간사님, CCC 본부 이연균 간사님, 서울의 SFC 민영훈 간사님, 서울지역 SFC, 대만의 조하영 선교사님, 문기철 선교사님, 감비아 김형진 선교사님, 우간다 여지현 선교사님, 전주 예수닮은교회 김영민 목사님, 시흥 함께 걷는 교회 김순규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돌보는 기관과 아이들이 있습니다. 월드비전을 통해 돕는 국내외 20명의 아이들, 세종 영명보육원, 대전 홀트 아침뜰 미혼모자 가정들, 부강미연 지원센터 아이들을 위해서 그 이름 불러가면서 하나님 선교지 위에 구제하는 기관과 아이들을 주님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동역하는 선교지를 위해, 구제하는 기관과 아이들을 위해 이 시간 기도합니다. 선교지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코로나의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선교지에 여러 가지 부족하고 아프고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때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주께서 가장 좋은 때에 좋은 방법으로 합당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향을 떠나 복음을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들의 외로운 마음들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통해 그들을 도와 인도하여 주옵소서. 돌보는 아이들도 기관들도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이 시대에 사랑받지 못하고 보호받지 못하고 자라야 하는 많은 어린 생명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위해 수고하고 일하고 있는 기관 종사자들이 선한 양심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을 대하고 돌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맡겨주신 사명인 줄을 믿습니다. 함께 선교에 동참하고 구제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31장 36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1장 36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 주신 말씀 읽겠습니다. 야곱은 화를 내며 라반에게 따졌다. <clears throat> 야곱이 라반에게 물었다. 저의 허물이 무엇입니까? 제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불길처럼 달려들어서 저를 따라오신 것입니까? 장인어른께서 저의 물건을 다 뒤져보셨는데 장인어른의 물건을 하나라도 찾으셨습니까? 장인어른의 친족과 저의 친족이 보는 앞에서 그것을 내놓아 보십시오. 그리고 장인어른과 저 사이에 누구에게 잘못이 있는지 이 사람들이 판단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무려 <coughs> 20해를 장인어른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동안 장인어른의 양떼와 염소떼가 한 번도 낙태한 일이 없고 제가 장인어른의 가축떼에서 숫양 한 마리도 잡아다가 먹은 일이 없습니다. 들짐승에게 찢긴 놈은 제가 장인어른께 가져가지 않고 제 것으로 그것을 보충하여 드렸습니다. 낮에 도적을 맞든지 밤에 도적을 맞든지 하면 장인어른께서는 저더러 그것을 물어내라고 하셨습니다. 낮에는 더위에 시달리고 밤에는 추위에 떨면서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낸 것, 이것이 바로 저의 형편이었습니다. 저는 장인어른의 집에서 20해를 한결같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두 따님을 저의 처로 삼느라고 10년하고도 4년을 장인어른의 일을 해드렸고 지난 6해 동안은 장인어른의 양떼를 돌보았습니다. 그러나 장인어른께서는 저에게 주셔야 할 품삯을 10번이나 바꿔 치셨습니다. 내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이시며 이삭을 지켜주신 두려운 분께서 저와 함께 계시지 않으셨으면 장인어른께서는 저를 틀림없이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가 겪은 고난과 제가 한 수고를 몸소 살피시고 어젯밤에 장인어른을 꾸짖으셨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20년 동안 쌓여있던 울분을 야곱이 시원하게 털어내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의 이 울분과 독백 속에서 20년의 시간이 결코 만만치 않은 시간이었음을 여러 가지 내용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에게는 광야와 같은 시간, 억울함의 시간, 빼앗기는 시간, 속는 시간들이었죠. 38절로 41절 말씀입니다. 제가 무려 20해를 장인어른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동안 장인어른의 양떼와 염소떼가 한 번도 낙태한 일이 없고 제가 장인어른의 가축대에서 숫양 한 마리도 잡아다가 먹은 일이 없습니다. 들짐승에게 찢긴 놈은 제가 장인어른께 가져가지 않고 낮에 도적을 맞든지 밤에 도적을 맞든지 하면 장인어른께서는 저더러 그것을 물어내라고 하셨습니다.
낮에는 더위에 시달리고 밤에는 추위에 떨면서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낸 것, 이것이 바로 저의 형편이었습니다. 저는 장인어른의 집에서 20해를 한결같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두 따님을 저의 처로 삼느라고 10년하고도 4년을 장인어른의 일을 해드렸고 지난 엿새 동안은 장인어른의 양떼를 돌보았습니다. 그러나 장인어른께서는 저에게 주셔야 할 품삯을 10번이나 바꿔 치셨습니다. 20년 동안 일했지만 정말 염소 한 마리, 양 한 마리를 허투루 대한 적이 없다라는 고백도 하고요. 40절이 참 안쓰러운 본문인 것 같은데, 낮에는 더위를, 밤에는 추위를 감수하면서 일했고 제대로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정말 수고스럽게 최선을 다해서 내가 그렇게 일했는데 그렇지만 나에게 제대로 된 보상을 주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었다. 지금 말로 하면은 완전히 갑질을 한 것이고 갑질을 당한 것이죠. 늘 자기 마음대로 품삯을 바꾸는 그 일이 지난 20년 동안 있었다라고 합니다. 야곱은 태중에서부터 하나님이 구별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인데, 그런데 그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선택을 받았는데 그의 지난 20년의 삶을 보면 억울한 일 당하고 쉴 시간이 없고 한 마리 제대로 내가 허투루 대하지 않았는데도 그것을 인정받지 못하는 그 억울함의 시간, 아픈 시간, 힘든 시간이 있습니다. 이것이 복일까요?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복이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 속에서 아무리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 살아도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내가 빈손밖에 되지 못한다는 것을 철저히 깨닫는 그 20년의 시간, 그것이 야곱에게는 오히려 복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이 억울함의 토로는 우리의 삶의 이야기와 많이 닮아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열심히 살았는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았는데, 누구에게 해코지 안 하려고, 피해주지 않으려고 그렇게 살았는데 돌아오는 것은 별로 없고 인정받지 못하고 오히려 갑질을 당하고 우리의 삶의 수많은 어려움들이 이렇게 분통 터지듯이 야곱처럼 우리에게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늘 하나님의 역사에는요, 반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억울했고 빈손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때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도우셨다. 42절이죠. 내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이시며 이삭을 지켜주신 두려운 분께서 저와 함께 계시지 않으셨으면 장인어른께서는 저를 틀림없이 빈손으로 돌려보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가 겪은 고난과 제가 겪은 수고를 몸소 살피시고 어젯밤에 장인어른을 꾸짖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고난과 수고를 살피셨다.
이것이 야곱의 인생에는 큰 위로가 됩니다. 아, 하나님이 지난 20년 동안의 나의 수고를 살피셨구나. 나의 고난을 주님이 아셨구나. 그래서 저 라반을 꾸짖으셨구나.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으시는구나. 그 담대함, 그 믿음이 이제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라반에게 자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야곱은 지금 자신의 억울함을 푸는 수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지만 예수님은 더 우리에게 확장되고 더 진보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저는 오늘 본문, 짧은 본문인데 묵상하면서 야곱이 억울했다면, 답답했다면 그 억울함과 답답함은 그가 라반을 위해서 일했기 때문에 억울했던 것입니다. 내가 보상받을 것을 라반이 보상해주지 않고 내가 뭔가 인정받을 것을 라반이 인정해주지 않는 게 억울한 거죠. 라반을 위해 일하면 억울하고 라반을 위해 수고하면 뭔가 마음이 좋지 않을 수 있지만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 때문에 모욕당하고 주님 때문에 박해를 당한다면 우리 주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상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요, 사람을 바라보고 라반을 위해서 일하면 우리 인생은 반드시 억울하고 답답하고 빈손밖에 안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를 위해 산다고 헌신하고 수고한다면 반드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합당한 값을 치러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저도 많은 적용이 되더라고요. 누구를 바라보고 목회를 할 것인가? 사람을 바라보고 목회할 것인가? 사람이 많이 오는 것, 사람들의 박수 소리를 바라보고 목회할 것인가? 그런 인생은 결국 빈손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만드실 거예요. 그렇지만 누가 뭐라고 하든 사람이 어떻게 말하든 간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맡겨진 길을 가야겠구나. 여러분, 그러면 그 자체가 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작은 것 하나, 가족을 섬기는 것 하나도요, 가족이 몰라주면 때로 억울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의지적으로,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수고하고 헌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그 자리, 그 순간순간이 우리에게 큰 복이 되고 능력이 되고 성도의 권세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라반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 일하는 진짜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받은 말씀 가지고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야곱의 20년의 인생을 그가 억울하게 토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대로 보상받지 못하고 수없이 품삯을 바꾸고 그의 삶에 그가 열심으로 수고했으나 정말 고통의 시간도 있었지만 보상받지 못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다 우리의 수고를 아십니다. 우리의 고난을 아십니다. 주를 위해 헌신하고 수고하는 인생이라면 반드시 주님께서는 복을 주실 것이니 우리는 기뻐하면 됩니다. 주님, 야곱과 같은 억울한 인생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수고가 사람을 위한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수고와 헌신이 되므로 주께서 우리에게 큰 상을 주시고 복을 주실 것을 믿음으로 오늘도 이 맡겨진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적인 결과와 사람들의 반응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주어진 삶의 자리를 그렇게 복된 자리로 바꿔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라반을 위해, 세상을 위해 일하는 인생은 결국 빈손이 될 것이고 억울함과 분노만 남을 것이지만 주를 위해 사는 인생은 정말 큰 복을 누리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의 상이 크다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누리며 살 것입니다. 오늘도 주를 위해 맡겨진 삶의 자리를 복된 자리로 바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